자, 여기서 이제 poking의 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브레스. 아, 들어가세요. 자, 한 방 더 있습니다. 자, 이브레스. 아, 들어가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나미도 들어갈까? 아, 나미 들어가세요. 사요나라죠, 사요나라. 아, 들어가세요. 예. 거의 뭐 전술용 핵이다. JINGREE LOL. 자, 안녕하세요. JINGREE LOL 채널의 쉬바나 하는 아재 징그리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요번에 해볼 챔피언은 정글 쉬바나. 너무 정글 쉬바나 뭐 하나? 지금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일단 생방송을 안 하죠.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영상을 이제 다음 패치까지 필요한 하루에 한 개 올릴 수 있는 쉬바나 영상이
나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
11개더라고요. 11개 다 찍고선 하루에 한 개 업로드 할 수 있게 해놓고 다른 영상도 좀 찍어 보겠습니다. 그게 가능할 수 있다면. 제가 게임을 단순히 11판 해가지고 올리는 게 아니라 정말 여러 판 올리지만 지는 판도 있고 버스 받아가지고 올릴 수가 없는 판들이 있고 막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상대는 아무무네요. 네, 아무무가 요번에 패치를 받으면서 버프를 좀 많이 받았죠. 저도 아무무를 해봤는데 확실히 좋더라고요. 잿불거인이랑 또 시너지도 괜찮고. 그래도 뭐 아무무한테 지면 네, 이게 접겠습니다. 예. 롤 접으려고 그냥. 아무무한테 지는 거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 아무무가 AP 아무무라고 하면은 좀 이기긴 쉬워요. 왜냐면은 이브레스 한 방에 죽을 테니까. 근데 저 아무무가 잿불거인의 탱 아무무다. 예, 큰일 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쉬바나가 상대편에 탱이 있으면은 좀 힘을 발휘를 못하는 게 좀 있죠. 자, 은근히 돌거북이 칼날부리보다 훨씬 더 먹기가 쉬운 것 같은데 이게 저만의 착각인가요? 저만의 착각이네요. 칼날부리가 더 먹기 쉬워요. 자, 아무무 저쪽에 있고. 와, 가렌 너무 잘해준다.
퍼스트 블러드.
이거 미드 라이너가 라인 주도권까지 먹은 상태에서 저렇게 라이너 상대로 저게 잘한다? 최고네. 내가 그러니까 네 라인을 좀 밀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왜 니가 없어가지고 내가 좀 먹었는데 좀 안 돼? 이거 굉장히 잘해준 건데, 그쵸? 자, 이렇게 되면은 레드도 카정 치겠습니다. 아무무라는 존재는 사실 이런 존재예요, 여러분들. 카정. 그래서 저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3캠프 먹고서 왔던 것 같은데, 아, 아무무 너무 불쌍해. 그냥 2캠프를 뛰어야 할 수도 있어, 내 생각에. 카정을 안 당하려면은 2캠프를 바로 뛰어서 바로 먹어줘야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좀 포기하던가. 쉬바나도 지금 뭐 카정 당하는 상황인데 뭐. 물론 쉬바나의 1대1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카정 들어올 때는 항상 목숨 걸고 들어와야죠. 자, 4레벨이죠? 라인 경험치까지 먹어서 이렇게 되면 top 한번 노려보죠. 미니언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거는 들어가서 잡으시면은 그냥 역관광 나옵니다. 그치? 이렇게 올 때. 오케이. 아트록스 따위. 예. 아트록스 따위 2대1이면 걱정 없다고. 예. 그리고 이제 쉬바나 같은 경우에는 부시 플레이가 엄청나게 강력한 챔피언이기도 합니다. 가렌 부시 플레이가 되게 좋다라고 하는 거는 가렌이 CC기가 없는 상태에서 선빵 때려가지고 풀 딜 넣으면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쉬바나도 풀 딜 넣으면은 웬만한 애들 다 죽일 수 있어요. 근데 왜 라인 쉬바나는 그걸 못하느냐라고 했을 때는 아유, 그거 다 맞아주면은 네, 플레이 이하입니다. 플레이 이하. 네. 그래서 쉬바나가 플래티넘까지 진짜 승률이 엄청 높은 거예요. 근데 플레 이상부터는 뭔가 여러분만의 뭐 특별한 심리전 같은 게 없으면 좀 힘들 수 있죠. 근데 저는 워낙 정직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돼. 심리전이 잘 안 돼. 이 사기꾼들이 롤을 잘해. 챔피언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 있죠. 그래서 네, 새챔이 네, 페이커 사기꾼이라는 소리죠. 예. 아닌가? 아니 말고. 자, 일단 우리 팀이 되게 잘하네요. 미드도 로밍 오고 top도 로밍 오고 지금 다 어마어마하게 다 로밍을 오고. 저 같은 경우는 용 먹을게요. 아무무 뭐 도망갔겠지. 살려주자. 불쌍하잖아. <clears throat> 자, 일단 쉬바나는 용을 먹으면은 방마저가 5가 올라요. 이 5가 오르는 게 진짜 적은 건 아닙니다.
맞아, 25만 올라도 쉬바나 궁딜이 혹은 브레스 딜이 되게 안 들어간다는 게 느껴질 정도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5분, 6분대에 6레벨을 찍었죠. 이거 엄청 빠른 거예요.
처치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bottom gank을 가도 되고요. 미드 커버를 봐줘도 되고. 쉬바나는 참 좋은 게 라이너들이 tanky하면은 네, 이렇게 뒤에서 보고 따라가도 늦지가 않는다라는 거 되게 좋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블루가 뜨니까 카정을 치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고, 다이브 치자고? 아, 이거 카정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다이브 칠게요. 일단 mana가 없으니까 일단 궁을 좀 제대로 맞추는 게 핵심일 것 같아요. 궁 2.
도저히 막을 수
야, 근데 미드 라이너 진짜 잘한다 얘. 아, 죽을 뻔했다. 상대 mana 있었으면 저 죽었다는 소리입니다. 쉬바나 앞dive는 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가두리 양식 다이브라고 할 수 있죠. 그냥 가둬놓고선 E breath 쏘는 거는 좀 상관이 없는데, 이게 앞dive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멸이 없으면은 조금 쉽지가 않은, 네, 그런 게 있고요. CC기 맞았으면 죽었을 겁니다. 자, 아무무. 아무무 지금 친구 없죠. 정글몹이라도 지금 친구 만들려고 그랬는데, 예, 제가 다 지금 없애버렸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무를 하면은 흔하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예. bottom은 지금 균형의 수호자 굉장히 좀 보여주고 있고, 지금 제가 갱킹도 갱킹인데 카운터 jungling에 굉장히 집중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무가 AP를 갈 경우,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뭐 어떻게 못 잡을 것 같은데 어떻게 잡죠?
가차없이
오히려 싸먹힐라 그래 지금. 제가 그냥 블라디를 한번 커트를 할게요. 제가 합류해가지고 블라디 궁을 여럿이 맞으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못 잡은 느낌인데. 블라디 신발이 있네. 아, 형아, 그거 못 맞추면 어떡해. 와, 역대급이다.
이게 쉬바나 궁 하나 궁 하나는 약간 녹턴의 궁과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궁이 없으면 갱이 안 돼요. 와, 아무무 되게 건방지다. 협곡의 정령을 먹었네. 왜 먹을 게 없다 이거죠. 제 정글 카운터 정글 들어올 수도 있고. 사실 아무무 정글의 핵심은 카운터 jungling인데 내 정글을 너무 카정당하기 때문에 상대 정글을 먹어야 돼요. 자, 공stack이 살짝 모자라죠? 이거는 집에 가야겠다. 돈이 너무 많다. 지금 저라면은 top으로 갱을 갈 것 같은데
데마시아의 적들 멸망.
한번 가보죠. 왜냐면은 bottom은 지금 시야 장악이 너무 잘 돼 있고 어찌됐건 간에 라인 주도권이 지금 세 라인 다 저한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정글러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라인 다 모두 라인을 민다라고 하면은 진짜 그 게임이 편하긴 해. 세 라인 다 밀려있으면은 좀 쉬바나는 좀 힘들긴 합니다만. 자, 넘어가자. 넘어가서 시야 장악 해보고 없죠? 이러면 끝났죠. 근데 아무무까지 왔어요. 오는 아무무를 조져도 되는데 뭐야? 알아? 직선갱을 올 생각을 했어. 어떻게? 기다리세요. 아무무한테 두 명 다 궁 맞으면은 게임 질 수 있습니다. 자, 오케이. 아, 까비. 궁 뺐죠? 아무무 진짜 mana도 없는데 이 건방지 새끼! 새 친구를 만들어줄까? 네 친구 데려가. 끝났죠? 아, 아무무 슬프다. 아무무가 제풀거인을 갔으면은 상관이 없을 텐데 이 자식 이렇게 녹는 거 보니까 제풀이 아니에요. 룸메가 확실히 캐리력은 있고 보는 맛은 있지만 제풀을 가야지. 제풀거인 가면은 지금 찍도 힘을 못 씁니다. top mid 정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anky하게 가면 상관이 없는데 아무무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탱을 안 가요. 룸메 지금 템트리 타고 있죠. 자, 마관신 들고선 좀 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아무무 진짜 최악이다. 갱승을 지금 몇 번째 하냐 쟤. 야, 3레벨 차가 나고 있습니다. 3레벨 차.
자, 이거 먹으면은 또 궁이 차죠. 이게 돌거북이 진짜 좋은 거는 궁 스택이 진짜 많이 차요. 경험치도 많이 주는데. 거의 한 60 정도 차는 것 같아. 자, 일단 시야를 잡고 역갱을 봐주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와우. 아이고야. 아무무가 드디어 한 건 했네. 자, 블라디 점멸 썼다라고 하고요. 이게 게임이 급할 때는 내셔를 올리는 게 아니라 쐐기검까지만 올리고서 게임하는 것도 나쁘진 않더라고. 자, 이거 잡아보죠. 블라디 점멸 없다라고 하니까. 야, 블라디도 안 되네. 야, 블라디랑 나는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야, 나는 지금 1코 반이 나왔는데 블라디 지금 <laughs> 아, 너무 불쌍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거 그냥 미드를 밉시다. 이거 궁이 없으면은 쉬바나는 약간 무의미한 게 좀 있어.
입니다.
특히 1대 다의 경기에서는 좀 힘듭니다. 2대1 싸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으면 상관이 없어. 오케이, good. 근데 뭐 3대3 뭐 이러고 있는데 궁 없이 합류한다? 네, 최악이죠. 오케이. 와, 아무무 보소. 룸메 들었다 이거지. 오, 세. 와, 너무 세다 근데.
날뛰고 있습니다.
아무무 너무 센 거 아니야? 지금 레벨 차이가 지금 몇이었는데. 와, 아무무 버프 진짜 많이 됐나 보다. 자, 안 되죠? 오케이. 좀 무리는 하진 않죠. 일단 보통은 이제 3캠프 먹으면은 좀 무난하게 클 수 있다라는 생각하시면 되고, 용모드로 이제 정글을 도는 거는 이제 빠르게 정글 먹고선 집에 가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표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빨라. 자, 이제 0에서부터 몇이 올라가나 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22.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0에서부터 대충 60까지가 맞는 것 같아요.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가 두 개를 안 먹었으니까. 시야 잡아주고 상대의 카정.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무무 진짜 너무 불쌍하다. 와. 그 아무무는 진짜 함부로 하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이게 이제 부부캐라고 할 수 있는 자, 블라디 한번 끊어보죠. 자, 여기서 오면 궁 E W Q 아, yes, 이거죠. 네. 자, 카정 다 쳐주세요. 자, 라인 밀고 정글 다 먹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 주시면은 진짜 쉬바나의 데미지가 진짜 미쳤다 돌았다라는 말이 그냥 나와버리는 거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쉬바나는 진짜 할 게 너무 많아. 예, 카정 쳐야지, 갱 다녀야지, 욕 먹어야지. 그냥 챔피언 자체가 무슨 혼자 다른 게임하는 그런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돌거북을 먹어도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돌거북까지 다 먹어줬죠? 그리고 top라인까지. 와, 돈 봐봐.
전장의 화신
미쳤다.
제압되었습니다.
<coughs> 21대 5인데도 게임에 지네. 신기하다. 자, 이거 빠져주고요. 상대가 아트록스, 블라디, 뭐 나미에, 아펠리오스 다 피흡이 있죠. 회복이랑. 이럴 때는 예, 모렐로를 가시면 좋습니다. 선 모렐로.
전투 전에
모렐로로 이브레스나 궁 혹은 W 한번 맞히면은 상대가 이제 피흡이 이제 감소가 되죠. 그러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그게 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트록스가 왜 이렇게 안 죽지 하는 건 다 피흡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적을
나이스.
처치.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아트록스는 뭐 5대 쓰니까 뭐 가렌이 이기겠고. 무난하게 먹어봅시다. 오브젝트만 다 챙겨줘도 정글은 1인분을 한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나는 혼자서도 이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이제 용이 나왔잖아요. 용이 나오면은 상대가 용을 먹으러 오려고 할 거야. 요따가 시야 잡고선 암살 한번 해보죠. 여기서 2, 0. 와, 너무 많다 근데. 야, 씨, 4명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와, 4명이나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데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했죠 방금. 애들 진짜 깜짝 놀랐을 거야. 자, 그 다음은 내셔 하이템을 가보도록 할게요. 쿨감은 35% 맞춰졌죠? 궁을 바로 써야 할 텐데. 아, 궁 바로 썼으면 잡았을 수도 있겠다. 까비. 던지는 매력도 좀 있어야지. 인간미, 인간미. 와, 아무무 진짜.
적을
여기 티어가 그래도 나름 플래티넘 픽이 잡히거든요. 지금 배치긴 한데. 야, 나름 플래티넘이야. 와, 애들 진짜 못하죠. 느끼는 거야. 이제 못해. 옛날에는 배치 초반 때는 다이아 분들이 이제 플레로 내려와 있으니까 아, 플레 힘들다 이랬는데 지금 배치 평균 티어가 뭐 3에나 3, 플레 3 막 이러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진짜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야, 그러면 골드랑 실버 이런 분들은 얼마나 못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골드 플레 골드 실버 가면은 진짜 양악 진짜 잘할 수 있는데.
미쳐 날뛰고
제가 옛날에 아프리카 방송했을 때는 진짜 양악의 그 손자 정도 됐죠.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양악하던 사람들 지금 다 되게 옛날에 뭐랄까요, 약간 다 마탱이가 가긴 했더라고. 옛날 아프리카에서 양악이라는 컨텐츠로 이제 인기 끌던 사람들. 지금은 양악을 하던지 고티어 양악을 하던지 저티어에서 양악을 당하던지 그게 좀 약간 매력이 있지 않나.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는 뭐 애매해요. 자, 2. 와, 봐봐, 데미지 봐봐.
적을
미쳤죠? 그러니까 요런 킬은 사실은 다른 쪽에서는 엄청나게 막 칭찬받을 수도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의 그 시선은 굉장히 차갑고 매섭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이 정도로는 만족을 못해요. 이 정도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 하여간 눈은 높아져. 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카정은 다 쳐줄 거예요.
바론이야 뭐 천천히 합류해도 되니까. 막판에 들어가서 강타만 쏘줘도 사실은 뭐 할 건 다 했다라고 할 수 있죠. 어? 슈퍼. 아무것도 못했죠? 네. 2,400원. 그리고 게임하다 정글 쉬바나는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게임하다 보면은 막 돈이 막 3,000원 기본적으로 막 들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여기서 이제 poking의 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브레스. 아, 들어가세요. 자, 한 방 더 있습니다. 자, 이브레스. 아, 들어가세요. 자, 나미도 들어갈까? 아, 나미 들어가세요. 사요나라죠, 사요나라. 아, 들어가세요. 예. 거의 뭐 전술용 핵이다. 한 방 맞으면은 그냥 애들이 골로 간다. 들어가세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롤. 아, 너무 쉽다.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Pick up your weapon and face it. There's blood on the ground, go and take it. You get one shot to make it out alive. So higher and higher you chase it. It's deep in your bones, go and take it. This is your moment. Now is your